빛에 관한 연구. 하재연. 초가 완전히 녹아버린 후 촛불의 빛은 어떻게 되는지, 일요일의 흰빛이 월요일 쪽으로 사라져갈 때 빛이 사라진 지구가 혼자 돌고 있는 밤을 생각한다. 지구는 그때부터 처음의 방식으로 고독해지겠지. 굿바이 하고 인간들에게 인사를 하고 정말로 우주적인 회전을 하게 될 것이다. 빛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묻지 않고 빛이 어떻게 사라지는지 연구하는 사람을 사랑한 적이 있다. 그도 빛과 함께 사라져서 우주적인 안녕을 해야만 했고 나는 다시 먼지처럼 이곳저곳에 묻어 있다가 쓱 닦이곤 했다. 흘러넘쳤던 빛의 입자들은 공중으로 높이 올라가다 생각난 듯 한번 반짝였다. 그러고 나서는 영원히 보이지 않는 음이 되어 세계의 투명한 공기를 짙게 한다.
하재연의 시집 우주적인 안녕에 대한 심사위원의 심사평입니다. 사라짐과 어끝나는 시간에 대한 감각을 예민하게 열어가며 우주적으로 확장해 인간을 성찰하는 개성적인 시선을 보여준다. 이 땅에서의 수많은 죽음을 경험하고 나아간 자리라고 할 수 있는 우주적 상상력과 우주적 시선이 인간 존재에 대한 새로운 감각과 성찰의 시선을 열어주고 있었다. 주제와 언어 감각과 문체를 엿볼 수 있는 이 시의 대표적인 구절을 한번 발췌해 보았습니다. 빛이 사라진 지구가 혼자 돌고 있는 밤을 생각한다. 지구가 혼자 돌고 있는 밤. 지구는 그때부터 처음의 방식으로 고독해지겠지. 처음의 방식으로 고독해지겠지. 빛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묻지 않고 빛이 어떻게 사라지는지 연구하는 사람을 사랑한 적이 있다. 빛이 어떻게 사라지는지 연구하는 사람을 사랑한 적이 있다. 흘러넘쳤던 빛의 입자들은 공중으로 높이 올라가다 생각난 듯 한번 반짝였다. 흘러넘쳤던 빛의 입자들은 한번 반짝였다. 이 작품은 연작시 초토의 시를 쓴 구상시인의 문학적 업적을 기리는 영남일보 구상문학상 당선작이었습니다. 삶의 비타민입니다. 만나면 좋고 함께 있으면 더 좋고 헤어지면 늘 그리운 사람이 되자. 좋은 걸 중에서. 계속 시청하실 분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